안녕하세요. 빵어더 장군의 인천맛집 상륙작전입니다. 가끔 그럴 때가 있죠. 시원한 조개국물이 무지하게 땡기는 그런 날 말이죠.
금요일의 과음으로 코알라가 된 주말 아침부터가 바로 그런 날이었습니다. 외갓집에 놀러간 가족들을 데리러 계산동에 간 김에 작전시장에 위치한 가성비 좋기로 소문난 바지락 칼국수집을 방문하였습니다. 요새는 닭 한 마리 칼국수가 칼국수계를 평정하다시피 한 느낌이라 조금은 쩌리가 돼서 변방을 겉도는 느낌이지만 제가 대학 다니던 시절엔 바지락 칼국수가 유행을 해서 도심에도 상당히 많았던 것으로 기억되는데요. 요새는 바닷가 근처를 가야 접할 수 있는 메뉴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느끼기엔 바지락이 시원한 국물을 내는 데 있어서 민물새우와 함께 완두 빤치 최강자들이라고 생각하는지라 좋아하라 하는데 주변에 잘 보이지도 않고 가격도 10,000원에 가까울 만큼 부담스러워진 게 사실입니다. 오늘 먹을 바지락 칼국수의 가격은 현금 결제시 500원 할인으로 4,000원입니다. 작전동에 위치한 대부도 바지락 칼국수입니다. 어릴 적엔 엄마 손 부여잡고 고구마 튀김 먹으러 시장을 자주 가곤 했는데 요새는 로켓이다 총알이다 냅다 집 앞에다가 꽂아주는 시대다 보니 엄마가 장볼 때 분식 포장마차에서 쭈구리로 떡볶이 먹던 갬성이 없어졌죠. 보통 시장 골목들이 좁은데 이곳은 아주 시원시원한 골목이 인상적인 곳이네요. 가게 앞에 주차장이 있으나 복잡할 경우 작전역 환승 주차장에 주차하신 후 작전시장 입구로 가셔서 1분 정도 걸어가시면 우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싱싱한 바지락들이 뜨끈한 육수가 되기 전에 몸을 식히고 있는 수조입니다. 테이블은 10개 남짓하며 이전한 지 오래되지 않아 깔끔한 편입니다. 메뉴는 칼국수와 수제비이며 현금 결제 시 500원 할인입니다. 그냥 칼국수도 아닌 바지락 칼국수가 4,000원이라니 우리 마더 헤레사 해자누님도 감동의 눈물 한 방울 흘리실 만한 가격대입니다. 바지락이 간에 좋고 콜레스테롤을 배출시켜준다고 하니 저같은 묵직한 친구들을 위한 재료였습니다. 반찬으로는 김치 만들다 바람에 흩날린 고춧가루 살짝 뒤집어 쓴 듯한 단무지와 겉절이에서 조금 더 익은 듯한 김치가 제공됩니다. 부족한 찬들은 셀프 코너에서 조금 더 가져다 드시면 됩니다. 셀프 코너에는 빠라바빠빠빠밤 하게 만드는 고추 다짐도 있습니다. 현금으로 주문해서 500원 할인받은 4,000원의 바지락 칼국수입니다. 큼지막한 대접에 바지락이 많이 담겨져 있는데 이거 진짜 4,000원 맞나 하는 의심이 들 정도로 바지락 양도 많고 국수 양도 충분합니다. 바지락 칼국수들이 보통 7, 8,000원 정도 하는데 거의 반값에 불과합니다. 보통의 칼국수들이 닭 육수가 많은데 바지락을 많이 넣고 육수를 내셔서 그런지 조개 맛이 진한 제가 기대했던 그 속 시원한 느낌의 국물 맛이었습니다. 호박과 당근이 들어있어서 은은한 단맛도 나며 다진 마늘이 많이 들어있어서 바다 생물이 피할 수 없는 비린맛도 거의 없습니다. 담백하고 감칠맛 나는 육수에 매콤한 고추지를 살짝 더해주면 감칠맛이 업그레이드되어 그래 이 맛이야 라는 느낌을 가지게 해줍니다. 오늘 해자누님 이번 편에서 바쁘게 나오십니다. 면발은 일정해 보이는 게 기계면 같아 보이는데 이 가격에 직접 면을 뽑으시면 사장님 어깨가 남아나시질 않을 겁니다. 바지락 살을 다 발라 먹여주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분리 작업을 하였습니다. 바지락은 크기가 크기인지라 꼴랑 한두 개 먹으면 감질맛 나기 때문에 서너 개씩은 퍼먹어줘야 또 내가 오늘 바지락 좀 씻고 왔구나 하지 않겠습니까? 가격이 가격인지라 방문 전까지는 반신반의하며 바지락이 적지 않을까 했는데 서너 개씩 퍼먹어도 충분할 만큼 많은 양의 바지락이 들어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보통 바지락 칼국수 가격이 7, 8천원 이상이고 비싼 곳은 10,000원 하는 곳도 있는데 4,000원의 가격에 이 정도 바지락 양과 맛이면 다른 곳에서 7,000원 이상 주고 먹으면 왠지 억울한 느낌마저 들 것 같네요.
얼큰이 칼국수는 모두 예상하셨다시피 바지락 칼국수의 버전입니다.
빨간맛 궁금해 허니.
아무래도 해산물 육수다 보니 진한 고기 짬뽕보다는 맑은 느낌이 드는 국물이네요. 매콤보이인 저한테는 적당히 매콤한 맛이었지만 끝맛이 꽤나 칼칼한 느낌이 드는 앙칼진 맛으로 내가 조선의 맵찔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바지락 칼국수를 드세요. 개인적으로 빨간 국물의 칼국수 중 최고라 생각하는 게 강릉 장칼국수인데 장칼국수급은 아니고 지난번 닭 한 마리 칼국수의 빨간 버전처럼 빨간 맛을 죽어도 못 보내 하시는 분들께는 만족하실 만한 맛입니다. 개인적으로 다음에 빨간 맛을 시켜야 된다면 수제비를 시켜보겠습니다. 이유는 밀가루와 국물이 같이 들어가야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 면도 물론 밀가루지만 밀가루 덩어리가 왠지 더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군요. 그래서 왠지 수제비 느낌을 내보려고 숟가락에 올려서 국물을 적셔 먹어봤네요. 우와, 이랬더니 맛이 정말 칼국수 면의 국물 적신 맛이었습니다. 수제비 맛은 수제비 시켜서 드셔보세요. 해물전 하나 있으면 어떨까 하는 포화지방 동호회 회원으로서의 자그마한 바람도 있었지만 뭐 맛과 가성비를 둘 다 느낄 수 있는 이 집은 별다른 욕심 없이 4,000원 주고 바지락 칼국수 먹으러 종종 방문할 것 같습니다. 술 먹은 다음날 자주 생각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오늘도 위장에 기름칠해서 행복한 하루가 되기 전에 칼국수 집에서 나와서 오른쪽으로 고개만 돌리면 인천 만두의 성지 중 하나로 평가받는 찐만이네가 있습니다. 배는 불렀지만 담백한 국물의 아쉬움에 뭔가 홀린 듯 가게로 향합니다. 시스루 입은 거 마냥 속살이 다 비치는 거 보이시죠? 만두는 반죽의 식감도 중요하다고 하는데 저는 고기의 맛과 식감이 더 중요해서 이런 얇은 피 만두를 더 좋아라 합니다. 김치만두와 고기만두 모두 10개에 4,000원으로 가격도 괜찮습니다. 뭐랄까 시장의 매력 중 하나가 만두처럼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간식거리가 많다는 거 아닐까요? 집에서 먹기 위해 고기만두와 김치만두 4,000원씩을 포장해왔습니다. 그러고 보니 여기도 4,000원이군요. 4,000원의 감성이 있는 작전시장 좋아요. 만두소를 갈라보면 부추와 당면 등 딱히 특별할 것 없어 보이는 속이지만 간이 잘 맞고 식감도 좋은 것, 또 한입 크기라 빛의 속도로 먹어치웠네요. 요새 비비고 만두가 워낙 잘 나오기에 비비고를 압살한다라는 느낌은 아니지만 시장 만두의 특유의 투박하면서 정감이 넘치는 맛이 괜찮았습니다. 둘 다 맛있는데 역시 고기는 고기죠. 김치만두보다는 고기만두죠. 쌀쌀해질 때쯤 생각나는 칼국수 한 그릇, 바지락 칼국수가 땡기는 날에 작전시장 근처에서 칼국수 한 사발 들이킨 후 맛있는 찐만인에서 만두 포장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위장에 기름칠할 수 있어서 행복한 하루입니다. 다음에는 구독과 좋아요 한 상태에서 만나요. 제발.